자, 그리고 이어버드 끊김없이 전환하기 기능을 어, 잘 활용하시면, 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버즈 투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영상을 찍고 있는 시점에서 어, 버즈 투를 한 달 정도 사용해 봤는데요. 결론이 될 수도 있는데 음질은 버즈 라이브와 비슷한 것 같고요. 어, 기능은 버즈 프로와 비슷합니다. 그만큼 잘 만들었다는 말이죠. 또한 단점도 있고요. 자, 그럼 어떤 점들이 좋아졌는지 그 실사용기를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출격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출격! 자, 먼저 디자인입니다. 색상은 화이트 색상이고요. 가장 무난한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유광이어서 케이스를 사용하지 않으면 지문과 땀 그리고 오염물질이 쉽게 잘 묻어나서 미끌미끌 아주 난리가 납니다. 표시도 잘 나고요. 자, 뚜껑을 어, 열어보면 내부까지 모두 하얀색입니다. 이번 버즈투의 색상의 기준은 어, 내부와 유닛이고요. 외부는 모두 화이트 색상입니다. 어, 내부를 열어봐야 유닛 색상을 알 수 있는데요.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이것도 원가 절감이 될 수도 있겠다, 어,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유닛 모양은 갤럭시 버즈 프로처럼 커널형인데 버즈 프로의 유닛보다는 작아서 저 같은 경우는 오터치가 많이 발생했거든요. 그래서 어, 떨어뜨리면 작아서 더 찾기도 힘들 것 같습니다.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유닛과 케이스 포함해서 오십 그램도 안 되기 때문에 뭐 가지고 다니는 것은 전혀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자, 다음은 실사용성인데요. 일단 버즈 프로보다는 착용감이 더 좋은 것은 확실합니다. 귀가 먹먹할 정도로 착 달라붙기 때문에 노캔 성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어, 버즈 프로 같은 경우는 자주 재착용을 했는데요. 버즈 투는 그럴 일이 거의 없을 정도로 착용감이 괜찮았고요. 그리고 어, 내가 제대로 착용했는지 착용 테스트 기능을 이용해서 어, ear tip을 바꿀 수도 있고요. 이 기능은 버즈 프로에도 없는 기능이고요. 자, 이렇게 조정 필요라고 뜨죠. 다, 다시 조정을 하고, 그래서 노캔의 성능도 가격 대비 괜찮은 편입니다. 어, 물론 버즈 프로보다는 못하지만 저음 영역대의 화이트 노이즈 같은 것은 잘 걸러주는 편이고요. 특히 워낙 귀에 어, 착 달라붙어서 그런지 먹먹할 정도로 조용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만 에어팟 프로보다는 떨어집니다. 그리고 어, 노캔의 강도를 설정하는 기능은 없습니다. 버즈 프로 같은 경우는 강하게 약하게 두 단계를 선택할 수 있었죠. 그리고 주변 어, 소리 듣기도 괜찮은 편입니다. 단계는 총 세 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데요. 버즈 프로보다 한 단계 모자랍니다. 단계는 세 단계가 뚜렷하게 잘 들리고요. 그리고 이 단계는 실내에서 어, 사용하시면 딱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접근성에 들어가면 주변 소리 듣기 맞춤 설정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좌우 소리의 크기를 다르게 설정할 수 있고요. 이 하단에 주변 소리 음색은 또렷하게와 부드럽게를 비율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어, 부드럽게 쪽으로 가면 갈수록 어, 실제 귀로 듣는 소리에 가까워지고요. 또렷하게는 노이즈는 조금 증가하지만 어, 말소리 같은 것은 확실히 더 잘 들을 수 있습니다. 자, 음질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버즈 라이브와 비슷한 음질이고 어, 중저음 영역대는 조금 덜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나쁘지 않은 일반적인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질이 무선 이어폰에서 괜찮다는 것이지 어, 이런 작은 유닛에서 헤드셋에 버금가는 음질을 기대하시면 안됩니다. 어, 이큐는 대부분 어, 풍성한으로 들었고요. 어, 중저음을 강조하고 싶다면 어, 부드러운이나 저음 강조로 들으면 되는데요. 저음 강조는 귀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장시간 동안 어, 듣는 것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가장 큰 문제인 통화 음질입니다. 통화 음질이 처음 개봉기 이후에 어, 두 번 정도 통화할 때 어, 너무 좋지 않아서 사용 안 하다가 그 이후 몇 번의 업데이트가 있었는데요. 업데이트 내용에는 통화 음질 개선이라는 내용은 없었지만 안정화 코드에 포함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뭐 그때는 끊김이 심했는데요. 오늘 제가 간만에 사용해 봤는데 끊김 현상은 많이 좋아졌지만 그래도 간헐적으로 끊김 현상은 있었습니다. 자, 이제 끊김 현상이 줄어드니까 목소리가 울리는 증상이 생기던데 처음에는 이런 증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삼성에서 빨리 해결책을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버드 끊김없이 전환하기 기능을 잘 활용하시면 갤럭시 생태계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어, 갤럭시 탭 에스 세븐이나 갤럭시 탭 에스 세븐 에프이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어, 해당되는 기능이고요. 자, 그리고 어, 실험실에서 이어버드 가장자리 두 번 탭하기를 설정하시면 볼륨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처음 하시면 잘 안 되는데요. 뭐 익숙해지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정확히 이 부분, 어, 요 경계선 바로 앞쪽을 두 번 터치하면 어, 소리가 다르게 나면서 볼륨이 조절되고요. 어, 우측은 볼륨 올리기이고 좌측은 어, 볼륨 내리기입니다. 자, 터치감은 괜찮은 편이고요. 다만 어, 유닛의 크기가 작아서 오터치가 많이 발생했는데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터치 컨트롤을 끄고 어, 사용했고요. 조작은 이렇게 플립 쓰리에서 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터치 컨트롤도 어, 여기서 쉽게 켜고 끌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배터리인데요. 유닛은 육십일 밀리암페어이고, 어, 케이스는 사백칠십이 밀리암페어아워 용량입니다. 스펙상 사용시간은 노캔을 켠 기준으로 유닛은 다섯 시간이고, 어, 케이스에서 충전하면 이십 시간 정도 사용 가능하고요. 일상생활에서 출퇴근하면서 들으면, 어, 오 일 동안은 충전하지 않고도, 어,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두 시간 정도 사용한다고 가정했을 때의 사용시간이고요. 또한 급할 때는 플립 쓰리에서 바로 충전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아이피엑스 이 등급의 생활 방수 정도는 지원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성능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하게 나왔고 플립 쓰리의 사은품으로 대량으로 풀렸기 때문에 중고시장에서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음악이면 음악, 그리고 영상을 볼 때도 준수한 음질을 제공해 주기 때문에 가성비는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버즈 프로보다 한 단계 아랫등급의 제품이기 때문에 버즈 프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어, 버즈 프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만 통화 품질이 좋지 않기 때문에 구매를 망설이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일단 지금까지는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민하신 분들은 버즈 프로나 에어팟 프로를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갤럭시 버즈 투 리뷰였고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